자, 우리 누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어린 시절을 기록한 유일한 본문들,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누가복음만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말씀하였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받으라. 할례할 팔 일, 세례 요한도 팔 일에 할례를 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 언약받은 팔 일째 하는 것입니다. 이때가 아이가 피가 가장 적게 나는 시기라고 하죠. 예수님도 할례를 받은 것은 세례를 받은 의미와 같죠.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의 수치를 씻는 분이 되셨기에 그대로 그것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아마 할례 시기에 세례 요한도 그렇고 이때 이름을 주면서 이름을 부르는 시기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보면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이, 예식 날이 참해. 자, 그러니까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는 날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십이 절은 할례할 팔 일이고요. 모세의 법대로 하는 것은 예, 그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정결 예식의 날이 있는데 그것은 남자 아이를 낳으면 사십 일, 여자 아이를 낳으면 팔십 일 동안 정결 예식의 기간을 줍니다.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산후조리 기간을 주는 거죠. 자, 그렇게 주어서 모세의 법대로 사십 일, 남자 아이를 낳았으니까 사십 일이 지난 뒤에 예루살렘으로, 베들레헴에 있었으니까 예루살렘이 가까웠죠. 직선거리는 한 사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요. 그곳에 와갖고 차서 아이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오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리라 하리야 한데, 오늘 이십삼 절은 정결 예식에 관한 부분이 아니라 뭐냐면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에 나오는 첫 번째 난 소생은 하나님께 드려라. 첫 예물은 하나님께 드려라. 첫 이 자식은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하는, 짐승도 마찬가지죠. 짐승도 첫 번째 태어난 것은 다 하나님께 드려라 하는 그 예식대로 이 초태생을 드리는 거예요. 이것은 어디에서 유래한 거예요? 유월절에서 유래한 거죠. 유월절에 장남을 갖다가 애굽에서 멸한 것처럼 너희가 멸하지 않은 대신 하나님께 자원해서 하나님께 드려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것은 유월절에 대해 유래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한 집안의 장자로 오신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제이의 아담이죠. 아담이 우리를 대표자라고 한다면 이때부터는 우리의 모든 인류의 최초의 조상, 믿음의 조상이요, 또한 우리의 속죄의 조상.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신 것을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의 첫 열매. 그래서 초실절에 하셨던 것도 첫 열매. 그래서 예루살렘 이 유월절과 함께 연관을 가지게 됩니다. 이십사 절에 오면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로 제사하려 함이라. 이것은 뭐냐면 이십이 절에 말하는 것처럼 정결 예식을 할 때 원래 양 한 마리에, 양 한 마리에 비둘기 하나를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어떻게 드릴 수 있냐? 여기 말한 것처럼 이 산비둘기 한 쌍을 대신해서 혹은 집비둘기 한 쌍을 대신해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리아하고 요셉의 이 가정사정이 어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이때 정식으로 드려야 되는 제사를 못 드릴 정도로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다. 그 당시에 다윗의 후손이었지만 바로 요셉 집안이 이렇게 기울어 있었고 아주 비참한 가운데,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었다. 그리고 그런 집안에서 예수님이 태어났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두 사람을 만나죠. 이십오 절에 시므온이라는 사람과 또 삼십육 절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누가복음은 차례대로 써놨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날 때부터 만난 이 사람들, 또 만난 이 존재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태어나기 직전에 만난 사람이 누구예요? 가브리엘이 이 누구를 만나게 됩니까? 가브리엘이 만나주는 사람이 마리아를 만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마리아가 또 가갖고 엘리사벳을 만나요. 엘리사벳. 그리고 엘리사벳을 만난 다음에 그 다음에 목자들이 태어날 때 찾아와서 목자들을 만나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는 이 지금 앞에 보는 이 시므온과 또 안나를 만나요. 여기 안 나오지만 마태복음에서 뭐가 나와요? 동방박사들을 또 만나요. 그러니까 동방박사들은 한참 뒤에 만난 거예요. 뭐 학자들이 추정하기는 한 이 년 정도, 아니면 오늘 이 산후조리 기간이 이 사십 일이 끝난 뒤나 만날 그런. 그러니까 사십 일부터 시작해서 이 년 사이에 만난 사람이 동방박사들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여섯 명이나 등장인물들을 계속 얘기하면서 이 사람들이 계속 말하는 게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 그냥 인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사람이요, 만백성을 구원할 자요 하면서 이걸 계속 강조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 그래서, 어, 사울이라는 청년이 사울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이 되기 전에 영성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 영적인 사람들을 계속 만나도록 해주었어요. 뭐 베델에 올라가는 사람, 또 이, 이것저것 하나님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갖고 영성을 계속 키우도록 만드는 것처럼 지금 이 주변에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마리아라든지 요셉이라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분이 그냥 내가 한번 헛꿈꾼, 그 꿈, 꿈꾼 존재가 아니고 환상본 존재가 아니라 이렇게 지속적으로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구나 하는 것들을 독자를 통해서도, 우리 읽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아니면 그 현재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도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시므온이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는가, 또 안나가, 안나가 어떻게 얘기했는가 하는 부분을 한번 봅시다. 이십오 절, 예루살렘의 시므온이라는 사람, 시므온이라는 뜻이 뭐예요? 시몬, 들으심이라는 뜻이에요. 그가 들으심이라는 이름 그대로 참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더라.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 그리스도 보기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는 성령의 지시, 음성을 들었더니, 들었죠. 들었더니 어떻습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니, 원래 성전에 있지 않았는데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도 아, 오늘은 꼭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갔더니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서 한 예수님을 안고 나오는 그 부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이미 그가 성령의 감동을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찬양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얘기합니다. 천사들이 얘기하고 엘리사벳이 얘기하고 했지만 오늘 다시 시므온이 이야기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시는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나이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뭐예요? 구원이라는 뜻이죠. 내가 예수를 보았사오니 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말로 하지 않고 문맥상 내가 구원을 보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만민 앞에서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시편 이십칠 편 일 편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한 것이 이방의 빛. 근데 이방의 빛은 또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생명의 빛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한 생명의 빛을 비치는 분이다. 그리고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어둠 가운데 비치는 큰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이 이 땅에 펼쳐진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뜻 중에서 가장 큰 뜻이 무엇입니까? 인류를 구원하는 뜻인데 그 구원하는 뜻의 가장 핵심에 놓인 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셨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신 겁니다. 우리 영광은 무슨 환하게 빛을 비친다 그러는데 아주 가난한 집안에 이름 없이 그냥 왔던 그 예수님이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가장 큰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모가 그의 말을 듣고 놀랍게 여겼습니다. 시므온이 그런데 삼십사 절에 그 부모를 축복합니다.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기 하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샘을 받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폐하고 흥하고, 이건 뭐예요? 구원과 심판이에요. 심판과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심판하려 합니다. 또 한편으로 우리를 구원하려 함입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자동으로 심판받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심은 바로 폐하고 흥하고의 흥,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마리아를 향하여서는 얘기합니다. 삼십오 절 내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흥하고 폐하는 일들을 행하려 하니까 뭐 해야 돼요? 빛과 어둠을 가리려고 하니까 사람들에게 많은 핍박을 받게 돼요. 그 핍박을 받다 보니까 육신적으로 나왔던 예수님이 어떻게 돼요? 큰 어려움 가운데 있다 가니까 어떻게 해요? 그의 어머니는 마음이 찌르듯 할 것이다. 하나님의 길을 간다는 것은 고난의 길이에요. 그래서 부모의 입장에서는, 가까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보기에 힘든 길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음이 찌르듯 하리라 라고 하는 것을 예상하고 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갈 때 뭐 평안하다. 제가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목회자의 삶을 옆에서 저의 부모님을 보았기 때문에 저는 목회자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마음에 찌르듯 하는 그런 어려움들을 제가 많이 봐왔거든요. 개척부터 쭉 봐왔으니까 나는 안 가려고 했는데 그나마 아니까, 하나님 부르셨고 아니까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질 때도 원래 그런 건데 라고 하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마리아에게 너 그럴 것이 있으니까 내 마음에 각오를 해라 하면서 각오의 마음을 주면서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런 이 또 칼이, 이 칼은 사실 큰 칼이에요. 큰 칼, 대검이 너를 퍽퍽 찌르듯이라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이런 예언을, 이런 선언을, 이런 선지자의 말을 듣고 또 한 여자, 한 남자를 보았다면 한 여자를 보게 됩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이걸 히브리어로 말하면요, 헬라어로 조금 바뀌어서 이 말해야 하는데, 바누엘이 아니라 브니엘이에요. 브니엘. 브니엘의 딸 한나라고 해요. 브니엘의 딸. 이거 의미가 굉장히 깊죠. 이 시므온은 들으심인데요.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한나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얼굴. 지금 한나는 무엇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예수님의 무엇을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는 얼굴이 무슨 얼굴이에요? 하나님의 얼굴이에요. 예수님의 그 얼굴을 보면서 뭘 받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하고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된 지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그러니까 팔, 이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으니까 아마 결혼을 한 십사 세, 십오 세 때 이 당시에 했어요. 그리고 칠 년 지나고 팔십사를 더하면 한 백오 세 정도를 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냥 팔십사 세가 되었는지 아니면 과부가 된 지 팔십사 년이 지났으니까 백오 세가 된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주로 백오 세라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섬기더니 마침 이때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대하여 말하니라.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가장 경건하고 보기 좋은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그래서 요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줄어든 게 좀 안타까운데, 어, 새벽 예배나 예배나 다른 거는 못해도 그 교회 가까이 있으면서 매번 기도했던 우리네 신앙의 선조들의 그분들 때문에 사실 이 나라 이민족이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힘없고 지쳐고 뭐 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떤 여인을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나게 합니까? 연약하고 힘이 없고 과부고 아무것도 없다라고 한 여인이었는데 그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만을 바라보았던 한 여인, 이 여인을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첫 여인으로 성경에서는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한 세 가지 종류 정도 우리가 큰 주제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 할례하는 장면을 보았고, 두 번째 시므온에 대해서 보았고, 세 번째 안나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할례하는 장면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정의가 이런 정결 예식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준행해야 됩니다. 이 사랑 사랑하다가 이 법을 준행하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법을 정의롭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해야 되고, 두 번째 시므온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이 어둠의 시대에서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있었다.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힐렐이라고 하는 그 당시 최고의 이, 이 랍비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말리엘의 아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시므온이 워낙 흔한 이름 중에 하나였지만 시므온이라는 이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 나이 때. 어쨌든 이 시므온은 그야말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어둠의 빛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시대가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시므온 같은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을 요구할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오이다, 내가 나를 써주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노년에 또한 안나처럼 주님을 잘 섬기며 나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